찬양 막 박수치고 뜨겁게 하니까 좋네요. 근데 뜨겁게 하면서 또 살짝 인간적인 염려가 됐어요. 너무 열심히 찬양하시다가 피곤해가 또 졸면 어떠시나 걱정을 했는데, 또 찬양할 때 열정과 말씀에 대한 사모함은 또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성경적 교회라는 교재를 가지고 마지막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교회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계속해서 오후 예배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고요. 한마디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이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인 이 교회, 이 교회가 세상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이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지금 이 세상이 비록 타락하고 부패했지만 하나님 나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이 세상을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봉사하는 일시적인 기관이라고 이해를 하고요. 어, 다시 말해 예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것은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한 것이지 교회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교회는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얼핏 들으면 맞는 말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세상에 대해 어떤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회복시키는 것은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백날 애를 써봐야 이 세상 죄로 부패하고 타락한 흑암의 권세가 지배하는 이 세상은 절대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장차 주님이 재림하실 때 이 땅을 회복시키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고 교회는 어떤 곳인가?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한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여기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의하면 이 세상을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는 나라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고요. 교회를 빛 가운데서, 즉 예수님 안에서 성도의 기업의 한 부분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말씀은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는 나라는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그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나라가 바로 이 세상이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종합하면 이 세상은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는 나라, 그리고 교회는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는 이 나라에서 건져낸 사람들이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요, 하나님의 나라를 현재적으로 보여주는 곳이기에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실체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곳이기에 예수님은 교회를 두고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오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일차적인 이유는 세상을 개혁시키고 변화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를 보여주는 특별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가 교회다우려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을까요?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은 어디에서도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보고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를 보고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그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만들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은 교회의 착한 행실을 볼 때, 즉 교회가 교회다움을 볼 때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임했음을 알게 되고 그 교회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가 실천해야 할 착한 행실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일까요? 우리는 그 답을 오늘 본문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앞뒤 전후 문맥을 통해서 그리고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팔복이라고 불려지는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예수님께로 날마다 나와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모든 성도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팔복이 말하는 그런 성도의 삶이 착한 행실의 구체적인 예가 됩니다. 가령 성도는 자기 스스로는 도무지 의와 생명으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 곧 천국에 이를 수 없으며 죄와 고통과 죽음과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이고, 성도는 죄의 지배 아래에 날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과 세상을 보며 슬퍼하고 애통하는 자이며, 성도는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의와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알고 그분 앞에서 자기의 모든 높아진 생각들을 꺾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복하기로 작정하며 온유한 심령으로 예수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자이고, 성도는 의로운 삶으로 의와 생명의 나라에 충만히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서 예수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긍휼을 얻고 마음의 청결이라는 은혜, 즉 의롭다함을 얻으며 하나님과 화평하여 다른 사람을 온전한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고 박해에도 불구하고 의를 행하는 자가 되는데, 바로 이런 팔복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착한 행실의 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복 그 가르침대로 가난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절대적으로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복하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리고 의에 주리고 갈급한 그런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긍휼함을 덧입고 마음의 청결이라는 의롭다함을 덧입고 그렇게 박해에도 불구하고 의를 행하는 자가 되는 것, 바로 이런 모습이 착한 행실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둘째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오늘 본문 그 다음에 보면 예수님은 율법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기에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성도는 율법을 지키는 의로운 삶을 또한 살아야 하는데, 바로 율법을 지켜 순종하는 그 삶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착한 행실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율법을 지키는 수준이 어느 정도여야 하느냐라는 것인데, 예수님의 가르침의 강조는 그 수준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는 더 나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율법을 잘 지켰습니까? 더 잘 지키고 싶어서 장로들의 전통까지 그들은 지켰던 사람입니다. 십의 일 조를 내라 하는데 그들은 십의 이 조를 내던 사람입니다. 한 끼 금식하라 하면 그들은 두 끼를 금식하던 사람입니다. 뭘 해도 더 했던 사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는 성도의 수준은 바로 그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수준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도는 너무 믿음을 강조한 나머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일이 결코 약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성도는 말씀을 지켜 순종함에 있어서도 당시에 가장 율법을 잘 지킨다고 인정받았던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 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의 삶입니다. 셋째로 성도는 교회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 뿐 아니라 개인으로서, 국민이자 시민으로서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가 국민이자 시민으로 삶의 현장에서 거룩해 사는 것일까요? 우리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아멘. 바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그렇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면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여 빛의 열매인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되 세상보다 더 행하는 삶으로 열매를 맺고, 다시 말해서 세상보다 더 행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의 예를 들어보면 세상보다 더 행하는 삶은 세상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말할 때에 우리 성도는 약한 자를 대적하지 않고, 세상이 오른뺨을 칠 때에 성도는 왼편도 돌려대고, 세상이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할 때에 성도는 겉옷까지 주고, 세상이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할 때에 성도는 기꺼이 십리를 동행해주고, 세상이 구할 때 주고 꾸고자 할 때 거절하지 않으며, 세상은 원수를 미워하지만 성도는 원수를 사랑하고 심지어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고, 성도는 그런 빛의 열매를 더 맺는 삶으로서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을 뿐더러 그 어둠의 일들을 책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국민이자 시민으로서 착한 행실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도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살아가지 않고 자신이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자기 삶의 중심으로 삼으며 삶의 모든 이유가 예수님이 되는 삶을 살아가고자 누구보다 열심히 말씀을 지켜 순종하며 살 때 비로소 세상은 교회와 성도를 보면서 어두운 세상에 빛이 임했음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옥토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이렇게 자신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도록 만드는, 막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 중심으로 예수님 닮고자 하는 그 삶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부지런히 살아가심으로 그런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도록 만드시는, 그렇게만 우리가 살 수 있다면 그 이후 문제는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을 보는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들의 마음은 변화될 수밖에 없고 그들은 가랑비에 속옷 젖는 줄 모르게 그 심령들은 녹아지게 되어 있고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 갖고 우리가 늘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아름답게 살아가시는 우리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